어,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루에 몇 번 정도 어, 어떤 선택에 대한 결정을 내리면서 산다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루에 한 몇 번 정도 우리가 선택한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이거를 또 연구하신 분이 계십니다. 미네소타 대학교의 심리학 교수인 에릭 클링거라는 교수님이 우리 인간의 삶을 곰곰이 연구해 보았더니요, 하루에 적어도 삼백 번에서 만 칠천 번 이상 어떤 선택에 대한 결정을 내리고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스 기니스라는 이 기독교 학자가 이런 말을 합니다. 현대사회는 선택해야 할 일도 너무 많고, 관계를 맺어야 할 사람들도 너무 많고, 해야 할 일도 너무 많고, 봐야 할 것도 너무 많고, 또 읽어야 할 것도 너무 많고, 따라잡아야 할 것이나 쫓아가야 할 것도 너무 많고, 심지어 사야 할 것도 너무 많고, 또 그래서 이 시대는 선택 과잉의 시대다라고 이 시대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단순한 선택이야 어떻게 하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뭐 그렇게 우리 삶에 있어서 그렇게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단순한 선택이야 어떻게 하든지 상관이 없지요. 그러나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문제를 결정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배우자를 선택하거나 아니면 직장을 선택하거나 아니면 학교를 선택하거나 할 때 우리가 반드시 물어보는 것이 있죠. 그것이 무엇이냐면 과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라고 물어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우리 인생의 성공의 여부가 달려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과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일까라고 물어보게 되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어떠한 방법으로도 우리 인간에게 계시해 주고 있지 않습니다. 나타내 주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성도들은 이 하나님의 뜻을 미리 알고자 교회가 아닌 다른 곳을 찾아가서 돈을 쓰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아는 방법은 없습니다. 성경에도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지 않습니다. 미리 아는 방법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아는 방법은 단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시간입니다. 이 시간이라는 물리적인 것을 통해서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기 전에는 아무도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 오늘 본문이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것인가 미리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것인가를 발견하게 되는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게 중요한 것이지 하나님의 뜻을 미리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또 우리는 자꾸만 미리 앞서서 알려고 욕심을 부리는 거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미리 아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인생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사도 바울은 루스드라에서 디모데를 제자로 선택하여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함으로써 디모데에게 고통을 주어 도리어 디모데의 아픔을 씻어주어 하나님의 온전한 사역자로 거듭나는 과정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요, 그 디모데와 함께 말씀을 전하고자 아시아로 가기로 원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육 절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자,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의 일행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려고 했는데 말씀을 전하지 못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왜냐하면 성령이 아시아로 가지 못하도록 막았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아시아는 우리가 사는 아시아 대륙이 아닙니다. 간혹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사는 아시아 대륙으로 잘못 해석하는 분이 계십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아시아는 우리가 흔히 소아시아라고 이야기하죠. 지도를 한번 보실까요? 소아시아라고 이야기합니다. 빨간색 화살표시 에베소 중심으로 한 이곳이 아시아입니다. 원래 이 지역은 이 소아시아가 아니라 아시아라고 불렸던 지역입니다. 성경에 소아시아라는 말은 없습니다. 그럼 우리가 사는 이 아시아 지역과 혼돈을 막기 위해서 소아시아라고 이름을 붙인 것뿐이지 성경은 전부 다 아시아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이 땅은 그리스 말로 아나톨레입니다. 아나톨레가 어떤 뜻이냐면 태양이 떠오르는 곳, 동방의 뜻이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이 동쪽을 이 헬라어로 아수라고 불렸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나중에 아시아로 불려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성경의 소아시아 일곱 교회라고 하는 교회들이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하자 성령님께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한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사도 바울의 일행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비두니아로 가기로 원했습니다. 비두니아가 어디냐면 위쪽에 파란색 화살표시 보이죠. 녹색 화살표시가 바로 비투니아, 비, 뭐 다른 말로 비티니아라고도 이야기합니다. 비두니아 쪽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칠 절 말씀이죠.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자, 이번에는 사도 바울의 일행이 어떻게 해요? 이 비두니아 지역으로 가려고 했더니 이번에 예수님의 영이 나타나서 못 가도록 막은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사도 바울의 일행이 드로아로 내려가게 됩니다. 드로아로 내려가게 되니까 그곳에서 어, 사도 바울이 환상을 보게 돼요. 어떤 환상이냐면 마게도냐의 한 사람이 나타나서 도와달라고 사도 바울에게 간절하게 요청하는 환상을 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원래 사도 바울이 가려고 했던 의도와 다르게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마게도냐로 건너가서 마게도냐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다라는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아시아와 비두니아 지역으로 가려고 했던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여러분 지도를 한번 다시 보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시아 지역이 연안 지방이다 보니까 기온의 변화가 적습니다. 그리고는 연간 비가 많이 와서 식물이 잘 자라는 지역입니다. 이 지중해와 에게해의 이 지중해성 기후이며 사람 생활하기에 아주 적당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오래전부터 이 지역에 사람들이 많이 살았고 흔히 말하는 우리가 문명의 꽃을 피운 지역이 바로 이 아시아의 지역입니다. 지금도 유럽 사람들의 대표적인 휴양지가 바로 이 아시아 지역이에요. 자, 그리고 또한 사도 바울이 두 번째로 가려고 했던 지역이 비두니아입니다. 비두니아는 여러분 이 상가리우스라는 유명한 강이 있습니다. 이 강에 전개된 비옥한 평원이 있어서 밀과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이 포도 같은 그런 과일 농사가 아주 잘 되어서 풍요로운 지역으로 아주 유명한 지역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사람 살기 좋은 곳, 그리고 편한 곳이 바로 이 아시아와 비두니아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아무래도 이 지역에 사람이 많고 또 살기 좋은 곳이니까 이 지역에 먼저 교회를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도 바울이 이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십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이렇게 말씀하죠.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여러분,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환상을 보았을 때에 그제서 하나님의 뜻이 마게도냐에 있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부르신 줄로 인정했다라는 이 부르시다라는 것이 우리가 잘 아는 콜링입니다. 콜링을 다른 말로 소명이라고 하죠. 소명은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뜻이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바로 마게도냐로 가는 것이 사도 바울을 부르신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인정했다라는 겁니다. 아하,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구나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인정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사도 바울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다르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요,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뜻과 부합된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자, 어려운 말로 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거스틴이 이런 말을 합니다. 인간에게 하나님이 자유의지를 주었지만 인간이 본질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자신의 욕구에 의해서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자기 욕망에 의해서 따라간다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뜻으로 착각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조금 더 깊이 있게 다루어 보겠습니다. 조나단 에드워즈라는 유명한 목사님이 의지의 자유에 관하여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분이 자유를 두 가지로 구분합니다. 자연적 능력, 그 다음에 도덕적 능력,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 자연적 능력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 행동을 통해서 어떻게 선택을 하고 이런 게 자연적으로 타고난 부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먹는 것, 사람이 걸어가는 것, 생각하는 것, 이런 것은 다 자연적으로 하나님이 다 주신 능력이라는 거예요. 어떤 누가 가르쳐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본능적으로 다 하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도덕적인 것도 마찬가지예요. 도덕적인 것도 우리가 가르치지 않아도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어떤 타고난 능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도덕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 우리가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에 그 선악에 대한 구분이 자기 생각의 구분이지 어떤 하나님이 말하는, 세상이 말하는 의로움을 추구할 능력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조나단 에드워즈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은 자연적으로는 자유롭다. 그러나 도덕적으로는 부패하고 악한 자기 욕망의 노예다라고 이야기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간은 자기 욕구를 따라서 선택한다라는 거예요. 자신이 가장, 자신의 가장 강한 욕구나 성향을 따라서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결국 오늘 본문의 이야기나 또 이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님의 의지의 자유에 관한 책에 관한 이야기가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우리 뜻대로 선택하고 우리 뜻대로 되면 오히려 그것이 우리의 욕망의 노예가 되어서 우리를 타락한 길로 이끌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막은 거예요. 바로 사도 바울을 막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잘 알 수 있는 말씀이 바로 칠 절 말씀이에요. 칠 절 말씀 한번 다시 보실까요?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 이 저지하다, 막다라는 단어의 어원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자신의 욕망을 쫓아가는 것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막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아주 중요한 사실 하나를 깨닫게 됩니다. 내 뜻대로 안 되는 것이 하나님 뜻대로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돼요. 대부분의 진리입니다. 여러분, 내 뜻대로 안 되는 것이 하나님 뜻대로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서두에서 과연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뜻 어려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 뜻 알려고 우리가 발버둥 안 쳐도 됩니다. 왜냐하면 내 뜻대로 안 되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 뜻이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면 됩니다. 여러분, 내 뜻대로 안 되면 하나님이 하나님 뜻대로 이끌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대부분 맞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증거예요. 내 뜻대로 안 되면. 자, 구약의 인물 가운데 하나님 뜻에 순종하지 않고 자신의 뜻대로 간 대표적인 인물이 우리가 잘 아는 요나죠. 여러분, 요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죠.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니느웨는 그 당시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자, 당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의 조공을 바치고 있었습니다. 조공을 바쳤다라는 것은 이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통치를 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속국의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런 니느웨에 가서 회개를 외치는 것은 마치 이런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제강점기 때에 일본 한복판에 가서 이렇게 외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일본 망한다. 일본 회개하라. 망한다. 막 그렇게 외치는 거예요. 여러분, 일본 땅에 가서 조선 사람이 일본 망한다, 회개하라 라고 외치면 아마 잡혀가서 고문을 당하거나 아니면 감옥에서 어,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요나가 도망을 간 거예요. 요나가 도망을 간 이유가 그럴 만한 이유가 다 있었던 겁니다. 자, 요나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도망을 가자 큰 풍랑을 만나게 되죠. 그리고 바다에 던져져서 물고기 뱃속에서 어떻게 해요? 삼 일 밤낮으로 고생을 하다가 결국에는 회개하고 돌이키게 되죠. 자, 요나서 이 장 팔 절에 보면 요나가 회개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 장 팔 절을 한번 볼까요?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자, 결국 요나가 하나님 뜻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 뜻대로 간 게 바로 자기 안에 있는 거짓되고 헛된 것을 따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렇게 죽을 고생을 한 거예요. 여러분, 내 뜻대로 된다라는 것은 어쩌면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거짓되고 헛된 길로 갈 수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것을 쫓고 있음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결국 그 길은 어떻게 해요? 우리를 망하게 합니다. 아니면 요나처럼 우리를 정말 고생만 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하나님 뜻대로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해요. 아주 의미 있는 기도를 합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이 왜 이렇게 기도했을까요? 예수님마저도 예수님 뜻대로 되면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망치는 길이라는 걸 너무나 잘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예수님 뜻대로 되지 않고 하나님 뜻대로 되려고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한 겁니다. 여러분, 내 뜻대로 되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가 있는데 내 뜻대로 되면 어쩌면 내 뜻은 이루어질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나라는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이런 겁니다. 우리가 우리 뜻대로 되지 않더라도 절대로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낙심하는 이유가 뭐죠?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힘들어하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내 뜻대로 안 돼서 내가 힘들어하고 낙심하고 심지어는 어떻게 해요? 비관하죠. 그러나 여러분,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하나님 뜻대로 되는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살면서 내 뜻대로 안 된다라고 해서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오히려 내 뜻대로 안 되면 하나님의 뜻이 내 삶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그 놀라운 확신의 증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서 싸우는 이유가 뭡니까? 내 뜻대로 안 돼서 싸우는 거잖아요. 교회에서 내 뜻대로 안 되면 누구 뜻대로 되는 거라고요? 하나님 뜻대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순종하면 돼요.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가정에서도 부부가 싸우는 이유가 뭡니까? 내 뜻대로 하려고 하니까 싸우는 거잖아요. 여러분, 내 뜻대로 안 되면 가정에서 마누라 뜻대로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 뜻대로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내 뜻대로 안 되면 마누라 뜻대로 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내 뜻대로 안 되면 우리 가정을 하나님 뜻대로 이끌어 간다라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또 하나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놀라운 메시지가 혹 내 뜻대로 되더라도 정말 겸손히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영광 나타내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내 뜻이 오히려 내 인생을 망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겸손히 내 뜻이 이루어져도 내 뜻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하나님 나라 이루어가는 겸손한 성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번 주 금요일 새벽 기도 시간에 로마서 오 장 십 절 말씀을 나누면서 로마서 오 장 십 절 말씀 한번 볼까요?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셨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이 말씀을 나누면서 제가 예화 하나를 말씀을 드렸어요. 어떤 예화냐면, 여러분, 군대를 탈영한 한 오십 대 중반의 남성이 도저히 못 버티다가 자수한 이야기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군대 탈영한 사람은요, 제대로 된 직장 못 갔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이게 주민등록이 말소되잖아요. 그리고 결혼도 못해요. 심지어는요, 아이를 낳아도 출생신고조차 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비참하게 살아요. 심지어는요, 경찰차가 지나가거나 사이렌 소리만 들려도 깜짝깜짝 놀라서 한밤에 잠을 깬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 오십 대 중반의 남성이 자수를 했다라는 거예요. 도저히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못 버텨서 자수를 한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남은 복무기간을 대체 복무를 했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오 장 십 절에서 말하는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었다라는 것은 바로 이 마치 탈영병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었다라는 것은요, 우리 안에 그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한순간도 이 땅에 살아가면서 평안할 수 없는 거예요. 평안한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 믿는 사람 안에는 절대로 평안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됐죠? 화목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어떻게 해요? 그런 원수 관계에서 화목한 관계가 된 거예요. 이 화목한 관계는 이 더 깊이 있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이 우주 만물이 다 하나님 것이잖아요. 믿음으로 인정하시죠? 하나님 것이면 그 하나님 것의 이 하나님 이 홈그라운드라고 보시면 돼요. 홈그라운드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종이, 종이 좀 많이 가졌다라고 해서 그 종이 평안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평안할 수 없어요. 많이 가지든 잘나든 못나든 종은 종입니다. 그럼 그 신분의 상은 절대로 변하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는 어때요? 좀 부족하고 못생기고, 아멘 안 하시네요. 하여튼 못생기고 좀 여러분 많이 안 가져도 어때요? 자녀라는 그 신분은 절대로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평안할 수 있고 이 땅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 떳떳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내 뜻이 안 이루어져도 변하지 않는 사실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또 하나 변하지 않는 것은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이 세상을 통하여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뜻이 안 이루어져도 분명한 사실은 반드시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 뜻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믿음을 소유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거창이라는 시골이 있어요. 여러분, 경남 거창 아시죠? 거창에 가면 우리나라에서 아주 알아주는 명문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거창 고등학교라는 아주 조그마한 고등학교인데요.
여러분 아시는 분은 아실 게 이 학교가 우리나라의 최초의 대안학교입니다. 대안학교고요. 이 작은 시골 학교에서 우리나라 명문대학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명문대학에 진학하기로 아주 유명한 학교입니다. 여러분, 이 학교를 설립하신 분이 전영찬 선생님입니다. 이분이 고베 신학교를 졸업하고요. 웨스트민스터 신학대학에서 공부하던 중에 한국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조국으로 돌아와요. 돌아와서 우리가 잘 아는 이제 장기려 박사, 지난번에 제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린 장기려 박사와 함께 부산 영도에 지금 고신대학교 복음병원의 전신인 이 무료 진료소를 개설을 해서 수많은 사람을 도와주죠. 그리고 이분이 이 거창고등학교 기독교 이념에 의해서 설립한 학교입니다. 지금도 채플 드리고 예배 드리고 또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학교인데요. 이 기독교 이념에 의해서 설립을 하는데 이분이 만든 직업의 선택 십 계명이라는 아주 유명한 십 계명이 있어요. 직업을 선택할 때 반드시 이 계명에 의해서 선택하라는 십 계명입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하나 열, 첫 번째부터 십 계명까지 한번 제가 여러분들 읽어드릴게요. 첫 번째, 월급이 적은 쪽을 택하라. 두 번째, 내가 원하는 곳이 아니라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을 택하라. 세 번째, 승진의 기회가 거의 없는 곳을 택하라. 네 번째, 모든 조건이 갖추은 곳을, 곳은 피하고 처음부터 시작해야 하는 황무지를 택하라. 다섯 번째, 앞을 다투어 모여드는 곳은 절대 가지 마라. 아무도 가지 않는 곳으로 가라. 여섯 번째, 장래성이 전혀 없다고 생각되는 곳으로 가라. 일곱 번째, 사회적 존경 같은 것을 바라볼 수 없는 곳으로 가라. 여덟 번째, 한 가운데가 아니라 가장자리로 가라. 가장자리가 뭐냐면 가쪽으로 가라는 거예요. 자, 아홉 번째, 부모나 아내, 약혼자가 결사 반대를 하는 곳이면 틀림없다. 의심치 말고 가라. 열 번째, 왕관이 아니라 단두대가 기다리고 있는 곳으로 가라. 여러분, 제가 이 십계명을 보면서 아홉 번째, 열 번째가 얼마나 가슴에 와닿는지 몰라요. 특별히 아홉 번째 한번 보세요. 아내나 약혼자가 결사 반대하는 곳이면 틀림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생각과 우리가 생각하는 직업의 선택의 기준과 완전히 반대잖아요. 자, 이 전영찬 선생님이 하나님 말씀에 입각해서 직업의 선택의 열 가지를 이렇게 세운 겁니다. 그리고 이 학생들에게 끊임없이 이 열 가지를 가르쳐요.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가 선택하는 그 선택의 기준, 내 뜻과 하나님이 원하는 뜻이 전혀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십계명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죠. 여러분, 하나님 뜻대로 이끌려가는 인생은 반드시 성공합니다. 내 뜻대로 사는 인생은 망할 확률이 훨씬 높아요. 그렇지 않을 경우도 있지만 정말 하나님 뜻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인생은 어디에서 무엇하든지 반드시 성공한 인생으로 살아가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뜻은 내 욕망을 쫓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내 뜻대로 되지 않더라도 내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일본을 대표하는 우치무라 간조 목사님이 우리가 지난번에 한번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앞에 한번 보실까요? 하나님이여, 내 평생 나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내가 기도하는 대로 내 뜻대로 안 된 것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내 뜻대로 안 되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이 땅 살아가면서 내 뜻대로 안 된 것 때문에, 내 자녀가 내 뜻대로 안 된 것 때문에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마십시오. 저와 여러분 인생, 우리 자녀들 인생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지금도 오늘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그 믿음으로 어떤 힘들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승리하며 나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이 찬양 드리고요, 함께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는 완전합니다 라는 찬양입니다. 우리 주님은 완전한 분이세요. 저와 여러분을 완전하게 주님의 뜻으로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오늘도 이 고백하며 우리 함께 결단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